제가 이제 오랫동안 행정사업을 하면서 손해사정 부분에서 부족한 점이 있었는데, 제가 이번 자격증을 취득함으로써 민원 상대하는 데 많은 자신감이 붙을 것 같습니다. 행정사업하고 병행해서 손해사정사업을 지속할 생각이고, 기회가 된다면 손해평가사도 도전해서 자격을 취득해가지고 향후 이, 삼 년 안에 법인을 설립하고자 합니다. 저처럼 고령자들도 열심히 하면은 합격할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저와 비슷한 연배에 있는 분들은 용기를 가지시고, 또 새롭게 출발하는 젊은 분들은 저 같은 고령자도 합격할 수 있다는 경각심을 갖고 열심히 공부하다 보면 내년에는 꼭 합격의 영광을 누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최선을 다하여 열심히 하십시오. 꿈은 꼭 이루어집니다. 제가 손해사정사 시험 준비를 하면서 우연찮게 연을 맺게 된 이패스손사 학원에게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. 특히 부족한 저를 끝까지 챙겨주신 임정현 교수님, 최상훈 교수님, 임경아 교수님, 윤성열 교수님께 깊은 감사를 드리고요. 특히 저희가 공부할 때 물심양면으로 도와준 이패스손사 운영진 여러분들에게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. 지금 막 시작하는 후배 여러분들도 최선을 다해서 꼭 합격의 영광을 누려 저하고 같은 손해사정사 길을 걷기를 바라겠습니다.